패가 좀 안 좋네요. 쌌어요. 폭탄! 정말 죄송합니다. 스톱. 한번 봐드리죠. 이야, 패가 잘 들어왔는데요. 새 다섯 마리입니다. 고돌이 고! 투고했습니다. 비성공입니다. 쓰리고 들어갑니다. 보고 이제 네 배. Five go 여덟 배입니다. Six go. 일단 여기까지. 싸스. 한 장 주시죠. 스톱. 한번 봐드리죠. 이야, 패가 잘 들어왔는데요. 아, 이런. 감... 음, 뻑했습니다.
청단. 네, 아, 여기까지만. 이야, 패가 잘 들어왔는데요. 자, 홍단입니다. 원고했습니다. 투고 계속 달립니다. 쓰리고 들어갑니다. 포고. 네, 아, 여기까지만. 아, 이런, 감사히 먹겠습니다. 이야, 패가 잘 들어왔... 쌌어요. 이게 다 전략이죠. 일 점 부족한 상황입니다. 원고했습니다. 네, 초단. 일단 여기까지. 이야, 패가 잘 들어왔는데요. 이야, 패가 잘 들어왔는데요. 음, 뻑했습니다. 원고했습니다. 스톱. 한번 봐. 한 장 주시죠. 제가 운이 좋... 와, 삼광입니다.
고! 홍단! 후고! 일단 여기까지. 이야, 패가 잘 들어왔는데요. 제가 운이 좋군요. 제가 운이 좋군요. 쌌어요. 비성공입니다. 원고 이제 시작입니다. 네, 아, 여기까지만. 한번 봐드리죠. 이야, 패가 잘 들어왔는데요. 제가 운이 좋군요. 한 장 주시죠. 고! 와, 삼광. 네, 아, 여기까지만. 패가 좀 안 좋네요. 아, 이런, 감사히 먹겠습니다. 한 장 주시죠. 원고했습니다. 후고!
쓰리고 비삼광입니다. 포고 파이브고. 네, 아, 여기까지만. 이야, 패가 잘 들어왔는데요. 한 장 주시죠. 고도리! 네, 아, 여기까지만. 이야, 패가 잘 들어왔는데요. 흔들었습니다. 쪽이네요. 아, 이런, 감사히 먹겠습니다. 와, 삼광입니다. 음, 뻑했습니다. 원고했습니다. 초단, 부고. 일단 여기까지. 이야, 패가 잘 들어왔는데요. 아, 이런, 감사히 먹겠습니다. 넉장 폭탄입니다. 아이고, 뻑입니다. 새 다섯 마리입니다. 고도리. 청단했습니다. 네, 아, 여기까지만.